안녕하세요, 진로티비의 진호입니다.
안녕하세요, 진류범티비의 범석입니다.
야, 건들지 마, 너.
아, 아, 오늘은 피기 챕터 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뽀뽀뽀뽀뽀.
와,
이거 맞나요?
와, <laughs>
아, 진아님 왜 안 들어오세요?
왔는데요?
아, 맞네요.
제가 안 들어간 건데요?
폰 이슈?
어? 오, 여기도 안 뜨네? 이쪽도 안 떠요.
맞지.
개떠! 개떠!
범석님 녹화 시작했어요.
저 개, 저 괴물들이 우리 친구였나봐요.
범석님이 더빙하세요, 이번 거.
늦어지고 있어요. 잠시 쉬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범석님 하지 마세요, 더빙.
힝. 왜요? 저만 가세요.
진짜 별로입니다.
아이씨.
아,
아,
어, 화면 렉, 어, 화면 렉, 어.
야, 이제 저 이제 출발합니다.
아, 텐션이.
제일 빨리 죽기 병기. 챕터 사에서 제일 빨리 죽기 병기 범석이 출발합니다.
아, 제가 제일 빨리 죽죠.
아까 치... 응.
어, 노란키 챙기셨어요?
아니요.
노란키 어디 있었어요? 까먹었다.
안녕하세요, 멍멍님.
노란 키 딴 데 있을걸요?
노란키 어딨는지 아시는 망.
오, 피기가 출연했어요.
그쪽에 있어요, 준호님. 엄마!
이쪽에 있는데요. 판자 이어놨나요?
네, 했어요.
몰라요?
그럼 피기 좀 이끌어 주세요.
뭐지, 이건?
싫어요.
아씨, 저 노란키예요.
<laughs> 아, 노란키예요?
근데요.
그렇군요.
벤치 얻어야 될 거 아니에요?
네, 화이팅
그쵸?
피기 제가 붙잡고 있다니까요.
하세요.
화이팅!
범석님 응원, 응원합니다. 화이팅.
네.
자, 목숨을 바쳐서라도 못하겠네요.
목숨을 바쳐서라도 해내세요.
저 나름 열심히 하는 중이요.
잠만, 저쪽에 저거 있다고요.
빨간 키 빨간 키 신나는 요리.
여러분, 동굴 열어주세요. 동굴에 저거 할 수 있는 거 있어요, 저.
제가 지금 다 하고 있거든요? 잠시만 기다리세요.
<laughs>
일단 이거 먼저.
제가 피기 유인 중이에요. 빨리 하세요.
잠시만요.
저 벤치 얻었거든요.
근데 이제 풀렸어요, 저게.
픽이 어딨죠?
벤치 얻었어요.
픽이 어딨죠?
저한테 어그로 안 끌렸어요. 근데 저쪽으로 갔어요.
네, 갑시다.
네.
<clears throat>
동굴이 어디 있더라.
갑시다.
일단 최대한 어, 피기씨? 안녕하세요.
근데 솔직히 이걸로 그냥 태우면 안 되나요?
태우세요.
태우 수험이 저는 그렇게 대기라, 대기 안 해놨는데.
오, 피기다.
여러분, 흰색 키 얻었어요.
네, 범성님이 저 레이저만 딱딱딱 해주시면 됩니다.
보세요.
맞아요. 근데 이제 딱 이제 제가 죽어버리면은
레이저.
안타까운 거죠?
민트키는 했나요?
아니요.
모르겠는데요.
오시.
예?
민트키 여기 있네요.
오예?
저 흰색 키 저거 해놨어요. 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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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
도망쳐 주세요.
유인 중입니다.
빨리 빨리 갑시다.
저 유인 중이에요, 피기.
하나 남았는데요?
하나요? 응.
피기 유인 중.
하나,
어디? 어디지?
하나, 하나가 어디죠?
찾으면은 말해주세요.
아직도 유인 중이에요.
아, 여기입니다, 여기. 여기요.
어, 저쪽에 그 강아지 있어요.
이 오두막.
모닥불에. 동굴 모닥불 말고 이쪽으로 가면 안 되는군요.
출구 열렸어요.
출구 열렸어요? 갈게요, 저 그럼.
빨리 이번에야 깨는 건가요?
어, 이번에야말로.
사 분 만에 깼네요. 탈출요.
그러면은 그냥 바로 이어서 오 탄을 찍을까요?
탈출했나요?
전 탈출했어요!
지금요?
와!
당신은 탈출했습니다.
당신은 탈출했습니다. 동서님 빨리 오세요.
범성이 아직도 못 하셨어요?
스이 메시!
다 탈출?
<gasps> 그것도 몇 분,
드디어.
전원 탈출.
몇 분 만에죠?
<laughs> 사 분이요.
<gasps> 어떡하지?
너무 분량이 없는데요?
아, 진짜 사랑해.
어, 오 탄을 그냥 바로 이어서 해볼까요, 그러면?
아니요. 추가 모드 하시죠?
아, 네, 좋네요.
그게 뭐예요?
추가 모드.
모드 추가해서 챕터 사 하시죠?
다른 모드 있잖아요.
뭐예요?
한 판 하죠?
뭔데? 근데 그거 하면은,
모드 플레이어 해볼까요?
플레이어요?
한 판 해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.
그러면은, 재미는 있겠,
네.
네.
최대한 빨리 끝내보세요.
루비님 기원할게요.
나 랜덤이구나. 그거. 어떻게 하겠네.
<coughs> 아유.
어.
아, 뭐지?
뭐야, 그거?
아니에요.
아, 아, 예. 플레이어 해봅시다.
수험 해볼래요?
좋아요.
플레이어 해보. 음.
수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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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험.
아, 씨.
네, 수험.
플레이어요.
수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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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험.
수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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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험.
소음은 평범하게 플레이어.
수험 재밌어요.
소음 좀 싫은데요.
한 번도 해본 적은 없지만 추천이라니까 한번 해볼게요.
수험 재밌어요.
그렇군요.
한번 해보시면 깜짝 놀랄 거예요.
좀, 좀 싫은데요.
아, 예.
수험 모드를 한번 깨보시죠.
왜 멤버의 동명시 하죠?
다수. 응, 다수.
다수결.
다수결.
뭔 소리야 이거.
멍멍이가 병 마시는 소리입니다.
판자 이어주세요.
강아지.
노란키 저한테 있어요.
반자, 반자.
판자, 판자.
왜요?
강아지.
강아지는 전혀 위험하지 않아요.
오.
노란키 저한테 있는데 그 오두막이
판자 열었어요?
오.
어디더라?
네?
안녕하세요, 돼지씨.
이쪽이었나? 이쪽이네.
돼지씨, 돼지씨, 안녕, 돼지씨.
돼지가.
돼지, 돼지, 돼지씨, 돼지, 수이, 수이, 수이.
<laughs>
둥글게, 둥글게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여기서 떨어지면,
<clears throat>
우와!
아! 아이고, 떨어져 버렸다.
죽었어요?
네.
저 죽었어요.
네?
아이고, 실수로 떨어져 버렸다.
네?
아이고, 떨어져 버렸다.
아니, 이게 뭐 특별한 기능도 없는 것 같은데요?
어, 뭐지? 범성님도,
감염이 재밌을 것 같은데, 플레이어나?
진짜, 아 진짜, 아 진짜.
범성님도
안녕하세요.
범성님.
안녕하세요.
<laughs>
피기 가지 마라. 안돼, 통과되잖아.
피기 어디 있는지 위치를.
아 진짜.
다 알아요.
아, 피기 가지마, 안 돼! 안 돼.
피기 멈춰!
안 돼.
아유.
안 돼.
갑니다, 진호님
안 돼,
망치가 어딨지?
뒤에요.
안 돼. 안 돼, 안 돼. 안 돼!
제가, 제가 수박 뿌리는 데는 다 피기가 가고 있는 길입니다.
안 돼! 아, 이거 진짜 이펙트를 이거 한번 해놔야겠다.
수박을 뿌리고 있습니다.
안 돼, 이 피기야.
이제 이쪽으로 곧 와요.
우리 진호님.
으악! 아 이게 걸리네.
아이고. 아, 딴 모드 해봅시다.
아.
딴 모드. 이 모드 뭐가
와, 수험 되게 재밌었는데. 아,
어,
좀 뭐가 재밌나?
너무 빨리 죽었다.
이것도 분량이 잘 안 나오네요.
재밌나요, 이게?
수험 그거 픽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.
에? 와우, 빨리 죽길 잘했다.
그건 너무 어려워요. 아, 일단은 플레이 한 판 해봅시다.
와, 빨리 죽길 잘했다.
네.
플레이어요?
네.
네.
아, 한 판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.
아,
어떻게 알아?
제가 플레이어네요.
가서.
제가 플레이어네요.
뭔 소리야? 아까 그, 그, 패턴, 예?
제가 플레이어예요. 봤어요?
예? 내, 응? 어?
제가 플레이어예요.
어, 내 눈깔이 잘못됐나?
아니요, 제가 플레이어 맞아요.
어, 어? 어? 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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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내 눈깔이 잘못됐, 어?
<laughs>
피기 맞잖아요! 피기 맞잖아요! 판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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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판자!
환자 어디인데요?
몰라요. <laughs>
환자 저쪽에 있었던 걸로 알았는데.
이쪽에 있던 걸로 알고 있는데.
예, 열심히 해보세요. 예.
예, 봐주세요.
저희가 어디 먼저 갈 건지 알아서.
저쪽이, 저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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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쪽,
강아지? 당신에게 무슨 일이 있었죠?
빨리 올라가세요.
진호님 좀
트랩.
올라가세요. 올라가세요.
기다려주실 수 있나요?
어머, 어머, 아직 한, 한, 한.
오. 안녕하세요?
좀만 기다려주실 수 있나요?
어, 저기 있네.
아니요.
아, 진짜 저.
아!
예?
응?
낙사! 대박!
예? 예?
낙사했어요.
거짓말하지 마세요.
낙사했어요.
거짓말하지 마세요.
자, 앞에서 죽은 거 보셨지 않나요?
안녕하세요?
안녕하세요. 살려주시면 안 될까요?
아, 빨리 죽고 한 판 더 해봅시다. 플레이어가 지호님 일단은 아, 일단 가봅시다.
몇, 몇 초, 몇 초 만에 끝난 거지?
빨리 끝났으니까 한 번 더 가봅시다.
네?
오,
플레이어 한 판 더.
무섭네요.
범성님 그냥 혼자서 떨어져서 죽으신 거 아닌가요?
아니, 그러니까 저는
저는 피기한테 잡혀서 죽어버렸지 뭐예요? 진짜 낙, 그 망할 낙사만 없었으면 좋겠어요.
아, 그럼 이미 아,
낙사가 왜 있는데?
빠르게 스킵하도록 할게요.
낙사가 있죠.
플레이어 아, 류비님 나이스!
어머, 어머.
와, 유비님 나이스.
와!
탈출 성공!
와!
아, 그렇게까지인가요?
<laughs> 예, 당연하죠.
유비님 진심으로 하세요.
탈출 성공. 진심
진심으로 해도 이기잖아요.
사운드, 아, 아 저희가 틀어드릴 테니까.
아니,
탈출 성공!
근데 있죠? 제가 강아지를 보고 제가 소리를 지를 것 같은데?
아니, 동료인데요?
류비님 동료예요.
동료요. 어차피 안 죽어요.
아하.
강아지 어디 계세요?
아, 진호님 해주세요.
판자 열어드릴게요.
어, 점프가 이, 이 단계 점프?
피기는 점프가 거의 안 되는 걸라고 봐도. 점프 버튼이 있지만 안 되는.
언제 시작하지? 언제 시작하지? 언제 시작하지? 언제 시작하지?
사 초 남았네요.
언제 시작하지?
범성님 판자 열었어요.
아, 됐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루비님 절 절대 죽일 수 없으십니다.
맞아요. 너무 느려요.
느린 걸 뛰어넘어서 실력으로 좀 따라할 수 있을까요?
과연 그럴까요?
아이고, 떨어졌다.
그럴 것 같네요.
벤치 열었어요. 어, 아, 아, 왜 안 내려가죠?
범, 범성님?
안타깝네요.
안 내려가졌어요.
어머, 피그는 낙사가 없잖아. 너무 좋잖아. 아, 깜짝이야. 아씨.
아, 다음 판 제가 돼보고 싶네요.
아, 강아지. 아, 강아지 보고 놀랐다.
자, 근데 저는 피게가 돼보고 싶어요.
진호님 어디 계세요?
저 어딘가 있습니다.
저기 있네.
안녕하세요. 왜 열쇠가 없지?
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
안 반가워요.
유비님이
망치는 또 어디 있는 거야?
각성한 유비님.
뭔 각성, 각성이라.
픽이 좀 많이 느린 것 같은데요.
맞아요. 진짜 느려요.
이거 뛰는 법이 있나요, 혹시?
없어요.
없어요.
아, 뛰고 싶다.
망치 어디인지 아시는 분?
전 몰라요.
그 탑 위에 있는데요.
예?
탑이요?
여기요?
근데 그 나무 탑이요. 그 위에 있어요.
아, 아 뭐야, 왜 안 웅크려져? 아, 짜증나네.
망치 들고 오셨나요?
냄.
이번 판은 아주 스무스하게 이길 것 같네요.
아, 죽을 것 같잖아.
아, 질 것 같잖아.
자, 쓰게 해주세요.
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가세요. <laughs> 아, 깜짝이야.
아,
어, 강아지요.
강아지한테 왜 그러세요?
갱아지야.
그럴 수도 있죠.
갱을지야.
뭐야 이거?
하지 마세요.
어딨지? 어딨지?
저 없는데요?
없을 수가 없잖아요.
저 존재하지 않는데요.
무슨 소리세요?
저 탈주했는데요.
거짓말 마세요. 아, 근데 이거 아직 불 안 지펴진 거 보니까 이제 동굴로 올 것 같은데? 아직 여기 불 안 지펴졌는데? 여기 지키고 있을까?
아, 네.
재미없게 하지 마세요. 저, 저, 잠깐만.
그럼 이 뒤로 해서 가면 되잖아요, 유빈님.
아, 맞아요. 뭐 이길 구석은 있어야죠. 어, 깜짝이야.
안녕하세요?
안녕하세요? 어머? 어머?
어, 어, 어.
어머? 어머?
진호님 절대 가실 수 없을 것 같아요.
어머? 어머? 아니요, 절대 갈 수 있을걸요?
흠.
유빈님, 유빈님은 뚫어야 되긴 해요.
아이, 진호님이 잘 모르.
빨리 그냥 하세요.
아이, 이렇게 멍 때리고 있는데 이렇게 빡 이제 가야지 이제. 아.
어?
흠.
저
근데 지금 저 심장 떨려갖고.
어떻게 할지 알겠는 것 같아요.
흠.
음. 이쪽으로는 길이 또 따로 있나?
불은 받았나요?
예?
불을 붙여야 저쪽으로 받던가.
불 아까 받는 소리가 났긴 했어요, 제 옆에서.
받았어요.
여기 안 지나가면은 안 되는데.
흠.
여기 안 지나가면은 화염기 못 얻는데.
난 탈출을 포기한 거 아닐까요?
오디오 채워준다면서요.
흠.
오디오 채워준다면서요.
아, 큐까꾸.
아, 그, 그런 오디오는 안 채워주셔도 될 것 같... 팀킬이에요?
아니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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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속이 메스꺼워요.
아, 아, 안녕하세요.
어,
좀 화가 나네요.
진짜.
같은 팀 맞죠?
<laughs> 네, 맞아요.
이거 이제 금방 닳겠다.
시간만
뭐야 이 수박 이거.
수박이요?
수박 맛있겠다.
아니, 아니 시간만 먹고 계세요, 진호님.
수박 맛있다. 이게 점프인가?
빨리 정면 돌파하세요.
정면 돌파하라고요?
아니, 진호님은 깰 수 있습니다.
아, 진호님이라면 저는 무조건 되죠.
잠시만요. 아이, 그게 어딨지?
그게 뭘까요? 아, 그 총!
아, 총이 여기 있네.
총.
아, 제 무빙으로는 절대 피할 수 없는 그 전설의 그 맛지총.
아니야,
아, 총이 여기 있네요.
아유, 왜 안 오나 했네.
총 잡고 있었구나.
아, 확실하게.
확실하게. 몸세기 위해.
근데 이제 여기 하면은 이제 깰 수 있을 거예요, 아마. 운이 좋아서 범석님을
아까 동굴 앞에 서 있으세요. 그러면 더 완벽할.
어, 그럴까요?
아, 저러면 더, 더 뭔가 야비한 소리.
범성님 원래 야비하시잖아요.
저요, 저, 저. 저요, 저.
아, 네. 히히히.
요 동굴 어딘가에 잘 안 보이는데 숨어가지고 하하하 나타나서 때려.
양심 있게 여기. 나쁘지 않을 수도.
그런 걸 저한테 알려주세요? <laughs> 우리 팀 아니었나요?
아,
빨리 깨주세요. 다음 플레이어는 째가 되고 싶거든요.
잠시만요.
아, 참고로 저 지금 화면 렉이 걸려가지고 좀 멈출게요. 잠깐만, 잠시 좀.
<laughs> 이러면 진호님 그냥 가던데.
히히히. 안녕하세요, 루비님.
안녕하세요.
아, 그냥 무빙으로 티, 피해도 되는데, 진호님이면.
어, 저, 잘못 눌렀다, 잘못 눌렀다. <laughs>
잠깐만, 진호님? 진호님 이러시면 안 돼요.
잘못.
아니, 정면 돌파해도 돼요.
아니, 저는 그냥 정면 가능하죠?
아니요.
아니, 가능해요, 저.
픽인데요?
피기가 스피드가 더 느리잖아요.
맞아요.
맞네요. 안녕하세요.
여기 앞에 있으면 어떻게 할 건데?
어떻게 나갈 건데요?
그러게요. 이 앞에 있으면 못하는데요?
어떻게 갈 건데요?
총도 없는데요?
어떻게 갈 건데요?
저거 탄알 아니에요?
네.
근데 총이 없잖아요.
맞네요.
그냥 죽으세요.
어떻게?
안녕히 계세요.
우리들의 스겔로 치셨어요.
아! 아, 근데 이거 못 잡으니까 굉장히 짜증나네요.
키키 수고 키키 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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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고.
아, 못 잡을 수도 있죠. 무빙이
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가세요. 안녕히 가세요.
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가세요.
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가세요.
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가세요.
범성님이 어디 가셨었죠?
야!
저 죽었어요.
야! 야, 강아지야, 잡아라, 쟤.
안녕히 계세요.
아, 아, 강아지야, 안 잡고 뭐하니?
아, 이제.
아.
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잠깐만, 저 못 해봤다니까요.
안녕히 계세요.